안녕하세요, 행복아띠입니다. 오늘은 말랑이 틀린 그림 찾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
응. 응.
자, 이거 이렇게 세팅해놨는데 이제 딸내미가 5군데를 이거를 어딘가를 변경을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제가 눈을 감고 있을 테니까 어디를 바뀌었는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.
오케이.
네, 저 그러면은 눈 감고 있을게요. 다 되면 알려주세요.
네, 지금 보면 안 됩니다.
네.
자, 첫 번째로는 다 됐어요.
이거요! 이거!
맞아요.
네, 맞았고. 그 다음에, 이거 이렇게 서 있었던 거, 아닌가?
하나 맞아. 아니요, 그거 아니에요.
아닌가? 아, 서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.
그거 아니에요.
아닌가? 아, 그러면, 이거! 이거 색깔 바뀐 것 같아요.
이거 몰라.
이거 있었나? 에? 이거 있었나? 이거 없었던 게 생긴 것 같은데, 아닌가? 이거 뭐야, 맞아요?
없었던 게 생긴 걸까요? 바뀐 걸까요?
없었던 게 생겼어요.
아닙니다. 이게 이렇게 바뀌었어요.
아, 그래도 바뀌긴 바뀌었네. 그 다음에 이거! 이거가 다른 걸로 있었던 것 같은데, 예.
이게 진짜 찐 스네이크.
아, 네.
스네이크 이걸로.
네. 그리고, 이거? 이게 있었나요?
네, 있었는데요?
아, 이거 여기 있었나요?
제 고라니도 하나. 네, 있었어요. <laughs>
아, 여러분들 뭐예요? <laughs> 좀 알려주세요. 뭐지? 이 문어가 얘를 까도 뭉개고 있어요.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그 크기 차이 때문입니다.
이 만두 여기 있었나?
네, 있었어요.
이 볼 여기 있었어요?
네, 있었어요.
아, 뭐지?
알려드릴까요? 카운트다운 10초.
아, 저기요, 잠깐만요.
9, 8, 7, 6, 5, 4, 3.
아, 얘가 바뀌었어요.
정답!
진짜?
이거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로 바뀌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찍었는데, 이거는.
다 맞았다.
오, 예!
성공!
<laughs> 이제 제가 세팅을 해보고, 이제 딸내미가 맞춰보는 걸로.
네, 엄마랑 바꿔. 자, 다 했어요?
짠! 네, 짠! 제가 이렇게 세팅을 했거든요?
네.
한번 봐보세요. 짠! 눈에 익히세요. 눈에.
이거는 여기 있고, 이거는 여기 있고, 이거는
<laughs> 이제 바꿔볼게요. 어떤 거 바꿀까요? 일단은.
찾으면 돼요? 이거 색깔 두 개 다 바뀌었다.
아니에요!
아, 이거 하나만 바뀌었어요.
오, 맞았어요.
이거 하나만. 그 다음에는
맞았어요. 네.
이거!
오, 맞았어요.
색깔 바뀌었다.
네네네.
이거! 제가 만든 거. 하이가 붙였고 색깔이 다 달라네요.
네, 맞았어요.
그 다음에, 이 출근도 있었어요?
네, 있었어요.
네, 있었어요. 이거 거꾸로 해줬어요.
어떻게 알았어요?
어떻게 알았어요?
그 얘가 여기 있었지 않아요?
그거 좀 어려운 거였는데?
얘가 여기 있었어요.
맞았어요. 다 맞았어요. 오, 정답이 있는데. 자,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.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맞춰보는 걸로.
네네네.
네네네. 잠깐만요.
자, 이거는
세팅해보세요.
자, 제가 다 세팅했어요.
<laughs> 이게 뭐야? 완전 폭탄이에요?
<laughs>
말랑이 폭탄이에요?
이번에 하이라이트 6개 하면 안 돼요?
네. 6가지로 그럼 틀린 그림 찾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.
오케이. 자, 다 바꿨어요.
근데
자, 이제 찾아보세요.
너무 많아서 아까 뭐가 어떻게 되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일단, 이거 좀 의심스러운데, 이거 이렇게 구부러져 있었나요? 이거요.
그거 어떻게 됐었어요?
그건 <laughs> 모르겠는데 이상해요.
아, 이게 맞기는 맞는데요.
네.
M에서 L로 바뀌었어요.
일단 하나 맞췄고, 그 다음에, 이거 여기 있었어요?
네. 네, 있었어요.
아, 뭐지? 아, 진짜 모르겠는데? 이 색깔이 바뀌었나?
아니요?
여러분 뭐예요? 알려주세요! 이거!
아, 요거 보면 알죠.
이거 여기 있었어요?
네, 있었어요.
뭐지? 그냥 막 찍기. 이거?
아니요?
이거?
아니요?
이거? 이거, 이거.
아니요? 정답!
이거 뭐예요?
이거 얘였어요. 자, 맞고요.
그리고 혹시 얘 색깔 바뀐 거 아니에요?
맞아요!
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
맞아요.
아, 이거 여러분들 이거 좀 화면이 잘렸었네. 이거 보였나 모르겠지만, 이게 바뀌었을 것 같아.
그 다음.
그 다음엔 정말, 얘네 둘이 바뀌었나요?
아니요?
아니면 이 위치가 바뀌었나요?
아니요?
뭐지? 이게 바뀌었어요?
맞아요!
우와! 잠시 찍어야 돼.
자, 요거 두 개 바뀌었고요. 두 개 남았어요. 하나는 제일 쉬운 거, 하나는 최고 난이도.
쉬운 거?
힌트를 드리자.
네네, 힌트 주세요.
자, 요 주변에 두 개 다 있어요.
아, 그래요?
이 주변에.
이게 없었나?
아니요.
모르겠어요.
알려줄까요? 카운트다운 할게요. 그러면 카운트다운 10초. 9, 8, 7, 6, 아니 10초 한 거예요.
아, 10초인데 왜 9부터 시작해요? <laughs>
9, 7, 7, 6, 5, 4, 3, 2, 1, 땡!
뭐야? 아, 뭐야? 아니!
자, 이거 쉬운 건데?
모르겠어. 뭐야? 그 뭐예요?
이거 얘였었는데요?
아, 몰랐어요.
자, 그 다음 제일 어려운 거. 자, 요 보라색이 원래 여기 있었고 이 파란색이 여기 있었어요.
그걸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 잘 보신 분들은 알 수 있어요.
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? 아, 몰라. <laughs> 아, 진짜 어려워. <laughs> 여러분들도 한번 이거 틀린 그림 친구들이랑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우리는 다음 일상행복에서 또 만나요. 안녕!